오늘은 어, 역대하 십오 장 칠 절 강하게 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어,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에 나오는 인물 아사랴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만 나오죠. 성경 여기에만 나오는 이 선지자인데, 그가 나아가서 아사랴를 맞아 이르되 아사랴와 및 유대와 베냐민의 무리들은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시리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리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선지자 아사랴가 어, 그 당시 왕 아사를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 아사는 누구냐? 아사는 어, 몇 안 되는 어, 선왕이에요. 좋은 왕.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서 보면, 우리가 우리 어, 역사에서 보면 좋은 왕은 어떤 왕이냐면 어, 백성들을 이롭게 하고 어, 백성들에게 뭔가 좋은 평화를 이루면 어, 좋은 왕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은 좋은 왕, 나쁜 왕을 가리는 그 어, 중심이 뭐냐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왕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바로 서 있느냐, 그러면 좋은 왕인 거죠. 그리고 이 왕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면 나쁜 왕이에요. 그런데 이 어, 아사는 좋은 왕이에요. 좋은 왕. 그러면 이 아사는 어, 좋은 왕이라는 것은 어떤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았던 왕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왕은 어떻게 했냐? 어, 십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찢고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우상신들을 다 배척했다는 거죠. 이방의 제단, 제사 지내는 그런 제단을 다 허물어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원망했겠어요. 어, 농사 지을 때 농사신, 바알신에게 제사 지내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 신들을 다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 민심이 흉흉하죠. 막 사람들이 어, 막 비가 안 오고 농사가 안 되면 막 왕을 막 원망해요. 어, 왕이 어, 제단을 허물었기 때문에 신이 노해서 막 그런다 막 이런 잡소리를 많이 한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아사랴가, 선지자 아사랴가 아사를 맞으며 이야기죠. 어? 유대와 베냐민 무리들 내 말 들으라. 너희는 여호와와 함께하라. 어, 너희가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도 너희를 붙잡을 것이고 너희를 하나님이, 아, 너희가 하나님을 배반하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요, 살다 보면 하나님을 붙잡을 때가 있고요, 어? 하나님을 배신할 때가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돈, 물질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을 배신해요. 왜? 내가 조금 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어? 이런 말 하면 좀 애매하지만 우리가 돈 때문에 예배도 잘 못 드리고, 어, 돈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 지금 이 시간에도요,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거의 한국 거의 대부분이 열한 시에 이렇게, 어, 예배를 드리죠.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어떻게 됐죠? 이제 성도들이 점점 집에서 그냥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고 이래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상황이 끝나고 코로나가 이제 해결되고 나서 어떻게 될 거냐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라 해서 식당 한 번도 안 가냐? 아니죠. 우리 식당 다 가잖아요. 우리 코로나에서 학교도 가고요. 코로나에서 뭐도 하고요. 다 해요. 근데 왜 유독 교회만은 코로나 때기 때문에 아직도 못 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붙잡는 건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을 놓으면요, 편해요. 삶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주일날 늦잠도 잘 수 있고요. 어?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돈도 더, 더 많이 버는 것 같고요. 내가 어, 교회 다니면 술 먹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교회 안 가면 이제 양심의 가책도 안 느껴요. 술 먹어도요, 어, 마음에 꺼리낌이 없어요. 거짓말해도요, 괜찮아. 왜? 교회 가면 자꾸 거짓말하지 말고 나쁜 짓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는데 교회 안 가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를 안 들으니까 너무 좋아. 마음이 평안해. 그래서 하나님을 놓는 건 쉬워요. 그런데 십오 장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하나님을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놓는 순간 하나님도 우리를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스라엘은 참 신도 없고요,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요, 율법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교회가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어느 순간인가 교회가요, 가르치지 않고요, 하나님 말씀이 전하지 않고요, 그냥 정치하고요, 그냥 좋은 제가 학교 수업 다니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선생님들이요, 학생들한테요, 그냥 나쁜 말 하지 않아요. 싫은 소리 하지 않아요. 자고 있는 아이를 깨우면 안 된대요. 왜? 인권에 반한대요. 내가 이 아이를 깨운 순간 이 아이가 많은 학생들한테 어, 창피를 느끼는 거죠. 창피함을 느껴요. 그러면 이 아이의 어? 어? 뭐 인권적인 문제가 된대요. 그래서 깨우면 안 된다고 이야기해요. 이 아이를 진짜 사랑하는 건 이 아이를 깨워서 수업에 집중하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는 깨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상이 그렇게 돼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은요, 그냥 수업 시간 애들이 자든지 말든지 그냥 자기 할 말만 하고 나오면 돼요. 가르치지 않죠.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가 되어지는 것 같아요. 싫은 소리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아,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좋은 소리만 해. 야, 복 받는다. 어? 야, 우리가 복 받을 수 있다. 막 하나님 사랑한다. 복 준다. 이런 이야기만 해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 있다는 거죠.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돼요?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강해라는 거죠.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고요. 야, 뭐 코로나인데 교회냐? 아니야, 그래도 교회 가야죠. 세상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같이 손잡고 지옥에 갈 수는 없잖아요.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요. 교회가요, 교회의 힘을 가지고 있어야죠. 그 힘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 눈치 보지 않고요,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그냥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냥 교회도 그냥 와서요, 교회만 더럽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않아요. 왜?
내가 교회 와서요, 하나님 성전에 와서요, 이 하나님 성전을 어떻게 좀 깨끗하게 관리할까, 어떻게 좀 음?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관리할까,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마음이 아니라 그냥 내가 편한 대로 살려고요. 그러니까요, 교회 오면요 청소도 하지 않고요, 교회 뭐가 있는지 둘러보지도 않아요. 그냥 교회를 관리하는 건 목사님 끝. 교회는 목사님 거예요? 아니에요. 교회는 우리들 거예요. 하나님의 거. 그럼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요 가꾸고요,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있게끔 해야 돼요. 그냥 내가 편한 대로 뭐 아무데나 뭐 쑤셔놓고요, 막 있는 거 떨어져도 줍지도 않고요, 그냥 여기가 집인지 교회인지 구분이 안 가게 생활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요즘 아이들요 잔소리 듣기 싫어하죠. 그러니까요, 뭐 누가 조금 잔소리 하려고 하면요, 야 꼰대다 꼰대, 아 응? 꼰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는 그 말 들으면서요 참 마음이 아파요. 우리가요 한때는요 어른들의 말씀을 경청한 때가 있었어요. 왜? 지혜롭다라고 생각했어요. 어른들은요 삶의 연륜이 있기 때문에 지혜롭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걸요 들으려고 노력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누가 뭔가를 알려주려고 하면 아 꼰대 괜찮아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세상의 아이들이요 어른들의 말을 경청하지 않아요. 들으려고 하지 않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도 아 듣기 싫어, 설교하는 거 듣기 싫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아야 되나요? 오늘 본문에도 나오잖아요. 여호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왜 함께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았을 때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요? 그냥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요. 내 마음대로. 성경에서 분명히 이야기하는데요, 마음대로 사는 거는요 뭐예요? 죄악이라고. 각자 제 길로 가는 거는요 죄악이에요. 죄예요, 죄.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근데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뭐가 하나님의 말씀인지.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왜 몰라요? 성경을 안 보니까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봐요, 일단은. 두 번째로는 설교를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몰라요. 그냥 교회에 오기만 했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강하게 하라. 강하게 하라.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되는 거죠. 마음을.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세상이 뭐라 하든지 말든지 마음을 강하게 해서 하나님 붙잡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그랬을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요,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강하게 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 아이들은요, 하나님 붙잡으세요. 하나님 붙잡고요, 강하게 해야 돼요. 강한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요, 쓰러지는 거예요. 그런 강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는요, 상금이 있다. 상금. 우리가 착한 일 했을 때, 무언가 잘했을 때 그거에 합당한 상금을 받잖아요. 그것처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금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상금을 꿈꾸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